안녕하세요. 저는 현대자동차 계약학과 10기로 선발되어 연세대학교 김시호 교수님 연구실에서 석사과정에 재학 중인 송한빈이라고 합니다. 현대자동차 입사를 목표로 하고 있었지만 학사 졸업 이후 입사를 하기엔 아직 지식과 경험이 부족하다고 느꼈습니다. 따라서 석사과정을 통해 부족한 지식을 메꾸고 육성과제를 통해 실무적인 능력을 쌓을 수 있는 계약학과 제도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아직 입사 전이라 회사를 경험해보지 못해서 이런 것들이 개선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것은 없지만 제가 입사할 회사가 어땠으면 좋을까를 생각해 본다면 본인의 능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열어주는 그런 회사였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계약학과를 합격하게 된 이유를 생각해 보면 학부생 치고는 경험이 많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보통 이제 학부생은 공부를 하거나 이제 논문을 읽는 정도, 그 정도의 자율주행 관련해서 경험을 쌓는 게 보통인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학부생 때 학부연구생을 진행을 하면서 그 외에 공모전을 참여한다던가 어떤 대회를 참여한다던가 이러한 그런 경험들을 통해서 좀 저를 어필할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본인이 연세대를 선택한 이유는 어떤 거예요?
솔직히 말해도 되나요?
진짜 말해도 너무 많이
<laughs> 솔직히 카이스트는 조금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했고 <laughs> 그중에서 이제 연세대랑 고려대학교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고려대보다는 연세대가 좀 더 세련된 느낌이 있어서 <laughs> 연세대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laughs>
우리 그럼 한빈 학생은 지금 계약학과 지원하기 전에 학부 인턴을 했었을까요?
네. 네, 학부 인턴 저 대학교 다닐 때도 했었고 졸업 시즌에 거의 맞춰서는 여기 지금 현재 STL 연구실에서도 학부 인턴을 했었습니다.
어때요? 도움이 많이 됐었나요?
저 같은 경우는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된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100% 학부 인턴을 다시 선택을 할 것 같습니다. 부트캠프도 꽤 좋다고는 들었지만 이게 부트캠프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거랑 학부 연구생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게 좀 다르다고 생각을 해서요. 부트캠프는 약간 이제 좀 실무적인 거에 좀 초점이 맞춰질 것 같지만 학부 연구생 같은 경우는 이제 대학원을 가기 위한 약간 인턴 같은 느낌이라서 대학원 생활에 조금 더 초점이 맞춰져서 뭐 논문을 쓴다든지 정말 대학원에 관련된 연구를 한다든지 그런 경험들을 좀 쌓을 수가 있어서 저 같은 경우는 다시 선택을 해도 학부 연구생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
3점 후반 정도 됐던 것 같습니다. 사실 학점을 굉장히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한다고들 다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학점은 이제 어느 정도 이상을 넘겨 놓는다면 학부에서 이제 학점만 관리를 하는 것보다 여러 가지 다양한 활동들을 통해서 자기의 경험을 쌓는 게 좀 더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수업 자체를 조금 포기하더라도 제가 학부 연구생을 통해서 좀 다른 경험들을 쌓아갔던 이유도 같은 이유이기도 합니다.
만약에 내가 다시 대학을 들어간다면 어느 대학을 가고 싶은가요?
저는 카이스트를 <laughs> 선택할 것 같습니다. 저도 공대생이기 때문에 <laughs> 공대에서는 그래도 좀 카이스트 쪽이 알아주지 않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카이스트를 선택할 것 같습니다.
이 영상 김시호 교수님도 보실 텐데 괜찮으신 거죠?
예, <laughs> 좋습니다. <laughs> 잠깐만요.
좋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한빈 학생은 카이스트를 선택한 걸로 이 영상에서 졸업 잘 하시길 바라겠고요.
네.
<laughs>
<laughs> 어.